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 한번 봅시다. 야, 얘 진짜 힘 진짜 세다. 아니, 지금 바이오 자체가요, 그렇단 말이에요. 어, 다 빠지고 있어요. 뭐 에이비엘 바이오도 빠지고 있고 펩트론도 빠지고 있고 지금 뭐 친구들이 다 빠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나홀로 고고하게 지금 버텨주면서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와, 힘 진짜 세다. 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거 자체가 왜 이렇게 버텨주는가는요, 솔직히 아무도 몰라요. 그냥 다만 차트상의 힘이 세고 워낙에 이 고점을 치고 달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누군가 찍어 누르려고 해도 차트 자체가 어 이거는 아니지라고 버티고 있고, 지금 당장의 세력이나 여기에 주포 세력들도 요거를 찍어 누를 생각도 안 하고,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 봐보세요. 거래량이 지금 좆도 없잖아요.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고 하면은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진짜 어 진짜 그거 괜찮은 자리고 어 진짜 좋은 자리라고 보여지거든. 그러니까 막 너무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건 아닌 것 같고, 알아서 받쳐가지고 알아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는 뭐 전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건 그런 거지. 우리 형님들의 멘탈인 거지. 그러니까 얘가 결국은 멘탈을 잡, 잡아야지, 얘도 멘탈을 잡아야지 올라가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야. 형님들이 멘탈을 잡다 보면은, 여기서도 그랬잖아. 온코닉 테라퓨틱스 멘탈을 잡다 보니까 결국 올라간 거고, 이때도 이거 이, 이거 올라가는 건데, 이때 이, 이날 이, 이날 이날 샀었거든요. 이날 이날 매수를 해가지고 쫙 올라갔을 때 나 안 팔았어요. 왜? 세력들을 아무리 잘 줘봤자 이만 원에서 들어왔는데 우리가 꼴랑 여기 삼만 원도 안 되는 이 금액에서 팔 필요 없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 쭉 떨어졌을 때 내 이때 전화도 몇 번 왔었어요. 내가 분명히 문자도 보내드리고 반도체 아저씨 팔 때 판다라고 하고 팔 때 문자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안 팔았다고, 샀을 때 문자 보고 샀는데 니 때문에 손해본다고 막 하면서 막 그 뭐라 뭐라 했어요. 그러고 나서 또 한 번 올라갔죠. 그러고 나서 또 떨어졌었죠. 어 그러고 나서 또 이렇게 올라갔었죠. 이때는 진짜 영상에 댓글이 진짜 더러웠어요. 이 뭐 니 새끼들 다 꼴꼴 줄 굶어 뒤지니 많이 하면서 막 그랬었단 말이야. 나는 솔직히 내, 내 주식에 대해서 멘탈이 안 상하는데 오히려 악플들 때문에 야, 나이 많은 사람들이 왜 저렇게 악플을 달까라는 생각을 했었어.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 거 봐봐요. 미친 듯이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요, 애지간하면은 그렇게 그 크게 막 걱정을 할 상황이거나 그런 상황들은 제일 절대 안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도 어, 멘탈만 지키다 보면은 더 위쪽으로 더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까 어 애지간하면은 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대로 이야기하십시오. 아시겠죠? 어 이거 정확하게 온코닉테라퓨틱스 언제 파냐 하면요, 반도체 아저씨가 매도할 때 그냥 같이 매도하세요. 어. 아니, 웃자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나 주식 잘해요. 그러니까 내가 매도합니다 형님들이라고 하면서 아까도 그랬잖아. 문자 보내드리잖아. 어, 내가 문자 보내줄 때 그때 같이 파세요. 안 그러면요, 반도체 아저씨가 매도한다고 할 때 영상 찍, 영상도 찍잖아요. 근데 이건 실시간이 아니라서 영상 보고 매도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실시간으로 반도체 아저씨가 문자 주면은 그때 매도하시면 됩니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그냥 결국은 올라가는 것들은 올라갈 거고, 그러니까 쫄지 말고 애지간하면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그냥 딱 잡아가세요. 아시겠죠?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아, 진짜로 쫄지 마. 들고 가시면 됩니다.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어, 사월 달에 어디냐? 어, 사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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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마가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아, 오늘 또 생각보다 시장이 좀 안 좋아. 어, 물론 미국 시장도 안 좋기는 했거든요. 보시면은 일단 미국 시장이 그래도 테슬라가 올라가 와줘가지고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일단 일단은 마이너스가 났으니까 나스닥 종합. 뭐 그럼에도 사실 에스앤피 빅스가 조금 받쳐주고 여기에다가 비트코인이 아마 좀 올랐을 건데. 그러니까 아, 비트코인도 조금 오르다가 다시 살짝 이게 이제 멈췄는데, 어쨌든 뭐 비트코인도 조금 반등을 주고 이래가지고 좀 시장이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아, 그런데 여전히 빠지네요. 그러면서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코스피 보합인 것 같잖아. 근데 하락 종목이 오백이십칠 종목에 지금 삼성전자가 안 빠지고 지금 또 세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사실 솔직히 <laughs> 이야기해가지고 어 주가 보합이 되는데, 뭐 어제도 보여드렸듯이 시장이 좋다고 하는데 내 계좌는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뭐 그래가지고 지금 봐봐라, 이거 보합인데 지금 시장 좋다라는 소리 안 나오잖아. 이런 것들. 여기에다가 뭐 코스닥도 지금 천 종목이 넘게 떨어지는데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시총 높은 애들이 조금 건드려지고, 아마 오늘은 이제 그동안에 개미털기를 지속적으로 했던 이제 조선들도 조금 올라오면서 시장이 요런 그걸로 보여지고, 에이치제이 중공업만 조금 빠지는데 요거 속을 사람은 아마 없을 거고, 뭐 그렇네. 뭐 여기에다가 로봇도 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거 세게 올라와주고 하니까 뭐 일단 반도체 아저씨 지금 좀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바이오주들이 솔직히 에이비엘 바이오다, 펩트론이다 요런 친구들이 죽어가고 죽어가고 있어요. 어, 뭐 많이 죽었어. 그래가지고 지금 좀 많이 힘이 빠지고 있지만은 사실 오늘은 어, 또 로봇주, 로봇주 올라가고 방산주 올라가고 이러니까 또 괜찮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예요. 멘탈이 조금 분명히 상하는 건 있거든요, 이게. 어, 분명히 이게 이게 그런 거거든요. 결국은 이 어, 방산주도 그렇고 뭐 이렇게 뭐 좀 올라오는 친구들도 분명히 어, 마이너스가 되고 이렇게 빠진 구간들이 있었어. 그랬는데 결국은 뭐 얘네들 올라올 때 그냥 기분 좋을 대로 좋고 또다시 다른 것들 올라오니까 또 멘탈 지켜지고 이런 거예요. 뭐 그러니까 뭐 결국은 결국은 이런 게 분산 투자가 맞고 시장이 좋던 안 좋던 내 종목이 빠지든 말든 일단 뭐라도 수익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시장이 버틸만 한 거죠. 어 그러니까 앞에서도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솔직히 이런 지금 오늘 바이오 좀 떨어지고 있더라도 바이오 이다지도 고점 찍을 거 예상한 사람 아마 우리나라에 몇 사람 없었어요. 아마 그 중에 거의 거의 유일할 거야. 유튜브 찍는 사람들 중에는 바이오 갑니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쌍욕을 먹어도 형님들 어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거 봐봐. 에이비엘 바이오 제가 어 거의 이, 이 아래쪽에서 샀단 말이지. 아래쪽에서 사가지고 이 밑에서부터 받아가지고 올라오잖아. 요런 것들이 결국은 이 빠지는 이 뒤질 것 같은 이 멘, 이 멘탈 깨지는 이 상황을 넘겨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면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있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내 레인보우 로보틱스 구독 좋아요하고 내 레인보우 로보틱스 옛날 거 한번 봐봐. 나 어 이만 이십팔만 사천 원에 샀거든요. 이 지금이야 삼십일만 칠천 원인데 얘 거의 일 년 동안 사월부터 오, 육, 칠, 팔, 구 반년 동안에요. 나도 물려있어요 형님들이라고 이야기한 게 더 많아요. 이거를 씨 얼마나 쪽팔리겠어요. 반도체 아저씨도 유튜브 찍는 새끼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도 물려있습니다 형님들. 그래도 우리 힘내봅시다. 이거 갈 수 있습니다 형님들. 이렇게 부르짖으니까 결국은 받아가지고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뭐라도 내, 내 이게 수익이 나오는 게 조금 중요해요. 자, 형님들 오늘같이 오늘 오늘 또 보면은 에이치제이 중공업 이런 것들 어 개미 털고 있는데 이거 버티면은 또다시 올라갈 거거든요. 오늘 같은 날 아 이거 뭐냐 원전주들 잘 나가다가 살짝 꺾였는데 또다시 이거 지금 또 저점 지켜지잖아. 어느 정도 지점. 그럼 또 받아가지고 올라갈 거야. 거기에다가 오늘 같은 날 바이오들이 조금 꺼지고 있거든요. 특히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것들 고점 치고 나서 이렇게 꺾이니까 사람들이 또 이거 기억나고 이거 기억나니까 머리 아파. 근데도 이것도 멘탈 잡아가다 보면 또 반등해가지고 또 이거 이십만 원 넘어갈 거야. 여기에 대해서 나는 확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쫄지 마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그러니까 뭐라도 수익이 나고, 어 내가 그랬죠. 이거 매도할 때 언제 매도하면 돼요? 반도체 아저씨가 매도할 때 매도하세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매수하는 종목들 그대로 형님들 공유해드려요. 어 내가 매수하는 종목들 그대로 형님들께 매도할 때 그대로 공유해드려요. 문자 보내드려요. 영상에서도 이야기하지만은 그래도 실시간으로 이야기하는 것보다 못할 거 아니야. 형님들한테 어, 보내드려서 우리 형님들 고점에 고점에서 정리하고, 그리고 지금 영상 찍는 이 종목도 버티고 수익이 나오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계좌 더하면은 수익 더 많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좀 멘탈만 조금 지켜봅시다 형님들. 아시겠죠? 요거 제가 우리 형님들 진짜 쫄지 마시고요. 진짜 멘탈만 지키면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고 있으니까 멘탈만 지켜봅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 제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 대신에 어, 나는 아까도 말했듯이 앞에서 말했잖아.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조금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하고 있으니까. 자, 형님들 오늘 마무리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은 이게 내 종목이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빈정상하고 짜증나고 화가 날 수 있어. 하지만은 이런 것들 결국은 버티고 이겨내 나가야 되고 파이팅 해야 됩니다, 형님들. 파이팅 한번 합시다. 자, 그러면은 어, 파이팅 마무리 한번 하고요. 파이팅이라고 외치면서. 자, 형님들 어, 오늘도 한번 힘내봅시다. 자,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주신 형님들, 이거 제가 매매하는 것들 공유 받아서 우리 형님들 멘탈 차릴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는 거니까 어 그냥 어, 막 내가 돈 달라는 거 아니잖아. 그냥 형님들 멘탈 잡기 위해서 해드리는 거니까 그냥 문자 보내서 예, 받아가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으면 돼요. 대신에 나는 어 이거 공짜로 공짜 아니 이거 공짜로 해주는 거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좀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안락사 당하는 강아지들 한 마리라도 살릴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자, 형님들 오늘 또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